어, 조금 전에 저희가 이제 국화를 이렇게 먹으로 완성을 했었죠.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먹으로 완성한 거는 어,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우리가 먹을 써서 완성할 수 있는 상태가 이제 최상이고, 자, 가을이 됐죠. 그러면 가을의 색 중에서 우리가 보라색을 이제 국화에 이렇게 대비되는 색 중에 항상 보라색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제가 이 그림 완성된 작품에다가 보라색을 한번 어, 넣어서 보라색 국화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. 자, 그 붉은 기운이 많이 도는 거를 먼저 이렇게 첫 번째 하고, 점점 지금 약간씩 보라색으로 바뀌고 있죠. 그러면 자, 여기에 앞에 있는 꽃부터 이렇게 색을 어, 우리가 선으로 꺼놓은 사이에다가 먹 위로 될 수 있으면 가지 않게 이렇게 사이로 어, 꽃색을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나니까 점점 색이 연한 색으로 바뀌었죠. 그럼 자, 여기 아래까지 다 넣겠습니다. 그래서 크게 꽃이 자 가서, 자, 이번 두 번째 꽃을 또 이렇게 이어서 꽃색을 넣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꽃도 이렇게 들어가면 다시 이번엔 어, 세 번째 꽃에다가 색을 또 그대로 한 번 물감도 묻힌 상태로 지금 계속 그리고 있죠. 우리가 될 수 있으면 먹도 그렇고 물감도 한번 묻힌 상태를 가지고 계속 그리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어, 색이 점점 어, 자연스럽게 지금 이렇게 연보라로 바뀌면서 그림이 훨씬 인위적인 맛이 덜 들죠. 그럼 다시 이번에는 원래 이쪽을 먼저 했어도 어, 이쪽에 네 번째 국화, 다섯 번째 국화를 먼저 색을 칠합니다. 이유는 우리가 미개색은 약간 짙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다시 약간 색을 묻히기 위해서 자, 여기 약해도 될 때를 먼저 했다. 원래는 항상 그림을 그리는 순서대로 색도 칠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볼까요? 그러면 거의 지금 어, 먹색이 거의 안 나오죠. 비백이 나오죠. 그죠? 그럼 이렇게 해서 자, 색이 이렇게 칠해지면 다시, 어, 약간 더 보라를 만들어서, 자, 여기 위에가 좀 더 이제 짙어지겠죠, 그죠? 다시 먹, 물감을 묻혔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위를 또 칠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칠해주고 났더니, 자, 아래쪽에 있는 이제 여섯 번째 국화에도 색을 칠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색을 칠하면, 자, 수묵으로 완성됐던 그림이, 자, 이 보라색을 칠해줌으로써 굉장히 화려한 우리가 이제 국화로 바뀌었죠. 자, 이게 그래서 항상 먹으로, 이렇게 먹으로 그림을 그려놓은 뒤에 약간 마른 뒤에 이렇게 색을 넣어주면 또 다른, 어, 국화로 보이고, 이제 가을에 그 보라색 국화의 가을 느낌이 훨씬 더 이렇게 배어 있죠, 국화에. 자, 여기까지 해서 국화를 마무리하고, 다음번에는 전지 기본형, 그러니까 이 정도의 단계가 지금 국화 이 단계 정도의 수준인데, 어, 국화 이 단계의 전지를 한번 똑같은 구도 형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